11구역은 조합원 이사비가 3천만 원이 나옵니다. 그중에 1천만 원은 조합원님들께 무상으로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2천만 원 같은 경우에는 유상으로 지급이 되지만 무이자로 지급이 된다는 사실. 2천만 원 같은 경우에 나중에 입주를 하는 시점에 조합에 다시 반환을 하여야 되기 때문에 11구역을 매도 매수하는 시점에는 이사비 2천만 원에 대한 승계 부분이 이루어진다는 거 함께 참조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 정차할 곳은 광명사거리역 10번 출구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쑥쑥TV 부동산 키우미 조향숙입니다. 네, 12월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2022년을 마무리를 잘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 또한 여러분들과 광명뉴타운에서 새로운 소식 함께 준비하면서 마지막 12월 함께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광명뉴타운의 어떤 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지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요. 광명뉴타운 11개 구역 중에서 마지막으로 이주를 계획하고 있는 광명 11구역의 이주에 관한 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 드디어 광명 11구역도 이주를 하게 됐습니다. 2023년 1월 12일부터 2023년 7월 12일까지 약 6개월간에 걸쳐 이주를 계획했다는 소식이 들렸는데요. 이주 계획 소식과 함께 이주 기간 전에 이주비 신청을 하는 부분, 이주 안내문에 대한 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미 2022년 11월 17일부터 2022년 12월 8일까지 약 3주간에 걸쳐 이주비 신청을 했는데요. 광명 11구역은 다른 어떤 구역보다도 대단지 구역이기 때문에 조합원님들도 많으시죠. 3,161명의 조합원님들께서 전부 다 이주비 신청을 하셨다는 소식인데요. 그러면 광명 11구역 어떤 분들께서 이주비 신청 대상자인지 알아볼까요? 분양 신청을 한 조합원님들께서 이주비 신청 대상자고요. 물론 은행대출 적격자에 한해서죠. 그런데 일단은 11구역 내에 1주택만을 갖고 계신 분들께서는 당연히 이주비 대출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11구역에 있는 주택과 함께 다른 데 주택을 가지고 계신 2주택자분들도 이주비 신청 대상자에 한해 받으실 수 있는데요. 대신에 6.17 주택안전 방안을 위한 관리 방안에 의거 11구역인 주택이 완공 후에 소유권 이전 등기일로부터 2년 안에 광명 11구역 외 1주택을 처분한다는 조건으로 이주비 신청이 가능했다는 거, 그 점 염두에 두시고요. 여기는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대출에 대한 규제가 조금 더 강해서 이주비 대출을 받는 대출 기간 동안은 추가 주택 구입이 금지된다는 사실도 함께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또한 법인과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엔 이번 이주비 대출 대상자에서 제외가 됐고요. 1+1 조합원님들께서는 조합에서 조금 완화를 시켜서 대출을 해주셨다고 하는데 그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조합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고요. 3주택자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셨지만 대출이 되는 분과 안 되는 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점도 같이 참조해 보시고요. 자, 그렇다면 광명 11구역의 이주비 대출은 얼마나 나올까요? 광명은 투기 과열지구에 속하기 때문에 종전자산 평가의 40%, 즉 감정평가의 40%가 이주비 대출이 나왔고요. 광명 11구역은 추가로 시공사 보증을 통해 20% 추가 대출이 나왔다는 사실도 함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알아두셔야 될 내용 중에 하나는 광명 11구역의 부동산을 소유하신 이주비 신청의 대상자는 기존의 부동산에 가지고 있었던 근저당이나 가처분, 가압류, 압류 부분에 대한 기존 권리를 모두 말소하셔야지만 이주비 대출이 가능하셨고요. 이주비 대출은 대한주택도시공사의 보증을 통해서 대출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대한주택도시공사의 그 보증이 1순위 근저당 설정이 되어야지만 가능하다는 사실. 이번 이주비 신청을 하면 나중에 시간이 흘러 추가적으로 추가 대출은 안 된다는 거, 다시 또 재대출도 안 된다는 소식, 그 소식도 함께 알려드립니다. 그럼 이주비는 언제쯤 나올까요? 2023년 1월 12일 이주가 개시되는 시점에 계약금 20%는 이주비 신청에 대해서 일괄 적용, 일괄 지급이 되고 나머지 80%에 대해서는 이사를 모두 하시고 공가 처리가 완료가 되면 잔금 80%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 잔금 80%도 이사 당일 무조건 주는 게 아니고 이사가 계획되어져 있다고 하면 최소 15일 전에 조합에 통보를 하셔야 됩니다. 15일 전에 이사 나가겠다는 뜻을 통보를 하셔야지만 이사를 가시는 날 이주비 대출 부분을 다 완납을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그 점 꼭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주비 신청과 함께 광명 11구역은 조합원 이사비에 대한 신청도 함께 나눴는데요. 11구역은 조합원 이사비가 3천만 원이 나옵니다. 그중에 1천만 원은 조합원님들께 무상으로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2천만 원 같은 경우에는 유상으로 지급이 되지만 무이자로 지급이 된다는 사실. 2천만 원 같은 경우에 나중에 입주를 하는 시점에 조합에 다시 반환을 하여야 되기 때문에 11구역을 매도 매수하는 시점에는 이사비 2천만 원에 대한 승계 부분이 이루어진다는 거 함께 참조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광명 1구역이 그동안 많이들 기다리셨는데요. 광명 11구역의 지난 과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볼까요? 광명 11구역은 첫 스타트가 2016년도 4월 15일 조합 설립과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건축 설계에 대한 심의를 통해서 사업시행 인가가 2019년도 8월 29일 날 이루어졌고요. 제가 지난 영상을 통해서 아주 뜨겁게 말씀드렸던 2021년 9월 13일 날 광명 11구역은 드디어 관리처분 인가를 얻었죠. 관리처분 인가를 얻은 후에 한참이 지난 2023년도 1월 12일 날 광명 11구역이 이주를 한다는 소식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광명 11구역의 현재 프리미엄에 대한 소식 제가 또 말씀드려야겠죠. 광명 11구역의 59A 타입 프리미엄은 3억 5천에서 4억 정도, 매매가, 감정가 플러스 프리미엄에 대한 금액은 5억에서 5억 5천 정도를 보시면 되고요. 추가 분담금까지 고려한 총 투자금은 8억에서 8억 5천 정도를 예상하시면 됩니다. 많이들 관심 있어 하시는 84A 타입의 프리미엄은 5억에서 6억 정도, 매매가는 8억 4천에서 11억 정도를 예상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추가 분담금까지 고려한 총 투자 금액은 11억에서 11억 중반을 예산하시고 투자 계획을 세우시면 되십니다. 겨우 내내 그리고 봄과 여름을 맞이하게 될 동안 광명 11구역은 이주 계획을 세우실 텐데요. 이주에 관련된 이주 상담이나 전월세에 대한 문의 있으신 분들은 광명사거리역 10번 출구에 있는 부동산 쑥쑥TV 키움부동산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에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광명 뉴타운은 그리고 광명은 전반적으로 개발이 많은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에서 제외된 곳에 전월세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매물수도 많지 않고요. 이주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꼼꼼히 파악하시고 가용자금을 충분히 고려하셔서 이주에 대한 문의 주시면 좋은 곳으로 이사하실 수 있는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명 11구역의 이주에 대한 소식 오늘 함께 전해드렸습니다. 광명 사거리역 10번 출구에 있는 부동산 쑥쑥TV 키움부동산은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했고요. 늘 광명 뉴타운과 함께 고민하면서 좋은 영상 남겨드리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늘 잊지 마시고요. 좋은 소식으로 또 뵙겠습니다.